암릉도 많고 이렇게 가는 길에 시야가 트이는 곳이 많아서 진짜 산행하는 재미가 있는 능선이에요.
하나 더 바뀌었네.
시내가 다 보여. 여기 남산타워, 더현대. 저 도시. 으야.
그런 거야?
참기름 바위야. 다 왔다! 출발. 어렵지, 카메라맨.
어. 귀찮다.
<laughs> 삼거리에서 오른쪽은 연주대, 왼쪽은 자운암능선. 여기서 자운암 능선으로 갑니다. 왜 그렇게 천천히 올라와?
랩 강의하던 거 생각났어.
오,
생각하면.
뭐 강의를 하시는 분이신가 봐요. 와, 암릉 따라 지금 십 분 정도 올라왔더니 시야가 확 트여요. 물을 좀 먹어야겠어. 아이, 얘 잘 어울리네. 에? 이!
뭐야? 덥다 더워. 가자. 어딘지 모르는데.
직진!
바로 귀염둥이입니다.
암릉도 많고 이렇게 가는 길에 시야가 트이는 곳이 많아서 진짜 산행하는 재미가 있는 능선이에요.
초보자들도 올 수 있나요?
그럼요. 근데 좀 무서워할 수도 있는데 네 발로 올라가는 게 더 안정적이에요.
한 오 점 오 정도의 그레이드가 되겠네.
통통하게 안 나오게 찍어주세요.
그거는 통통한 걸 안 통통하게 찍어달라 그러면.
어, 여기가 아닌가?
어제까지 비가 왔으니 조심하세요.
네.
이런데 물이 있어.
땀이 날 땐 그냥 이렇게 한번 닦아줘요.
<laughs> 그게 뭐야?
조심.
어이.
왜 이렇게 멀어?
그래도 연주대보다는 가까워.
연주대는 정상이니까 당연히 먼 거고.
근데 거기 암장 도착하면 고개 들면 연주대가 보여.
진짜? 연주대 바로 밑이네.
맞아.
엄청 먼 암장이구나.
<laughs> 그렇게 힘들어요? 아까 무슨 강습도 하시는 분 같던데. 뭔데? <laughs> 자꾸 그 강습 얘기만 나오면 <laughs> 왜 얼어?
<laughs> 얼마나 남았어요, 그게?
어, 어, 한 십오 분? 와, 또 지금 세 번째 viewpoint가 나왔습니다. 와, 와, 여긴 더 높아서 지금 서울의 시내가 다 보여. 이야,
롯데타워 뭐야?
남산타워 보인다, 남산타워. 저기 남산타워. 어?
롯데타워는
저기 더현대 타워는 어딨지? 안 보여.
이쪽이 반대편.
저 산 너머에 있어. 만세 한번 해보지요. 만세 한번 해봐. 저쪽 보고.
아기자기한 능선, 암릉도 좀 있고 능선답게 시야도 또 탁 트이는 게 짧은 초보 당일 산행으로는 괜찮다.
마당바위를 만났습니다. 차가 한눈에 보여요. 서울대 교정이. 정말 크다, 그치? 뉴욕! 이런 노래가 떠오르네.
<laughs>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.
<laughs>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쭉 같이 부르자.
하나, 둘, 셋, 넷.
둘, 셋, 넷. 뉴욕!
뉴욕, 뉴욕, 뉴욕 시티, 뉴욕 시티.
어? 미국 오빠예요, 미국 오빠. 직진, 직진. 하, 시원해요, 시원해. 이야, 진달래를 만났어요. 진달래 맞죠?
아, 그런 것 같은데. 뭐 해?
오빠도 일로 들어와, 내 오른쪽으로.
그 뭐 하는 건데?
진달래랑 사진 찍잖아.
그런 거야?
이제 다 진 줄 알았는데, 아이고 아이고, 진달래를 만났어요. 왜 안 나오지, 암장이?
지나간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, 바뀌었네. <laughs> 어, 피곤한데 오늘 <laughs> 워킹 오지게 하겠네. 오지구요, 지리구요.
오징어구야. 도착을 안 하지?
이런 거, 이런 게 뭐,
어, 무슨 표식을 만났어요.
어, 이런 게 뭐 소원비는 돌탑 같겠지만 등반지에 가면 등반지에는 길이 잘 안 나 있으니까 이런 돌탑을 볼 수 있으면 이거를 케른이라 그래가지고 방향으로 인식하고 글로 가지.
어, 어.
등반가들은.
그럼 저것도 지금 암장 표식이라는 말이에요?
아니, 그건 그냥 등산객들의 소원풀이겠지. <laughs> 여긴 등산로니까.
뭐, 왼쪽으로 암장이 딱 보이거든?
보인다고?
응. 바위 끝에 빛나는 앵, 볼트가 하나 보여요.
오.
연주대가 진짜 가까이 보이거든요? 진짜 가까이 보이면 거의 다 온 거야. 아까는 아니고. 아, 다 온 것 같고, 다 온 것 같고, 다 온 것 같고 하지만 계속 안 다 왔는데 이렇게 밧줄 잡는 게 나오면은 다 왔다는 거예요, 진짜. 거뜬하게 이렇게 갑니다. 아, 진짜 다 왔... 왜?
자동 짐벌 기능은 이런 게 거의 있는 것 같아 좀. 사람을 크게 이렇게 막 찍어도 사람을 이렇게 벗어나지 않아.
어. 크랙 바위가 있고요.
어, 볼만한데.
멋있는데? 이야. 자! 볼트 나와라! 나왔다! 볼트! 다 왔다! 확실해! 이게 나갔지? 앵커.
어. 절로 내려가는 거야?
여기 오른쪽에 쉽게 내려가는 길이 나와.
가면 되지 뭘 이렇게 밧줄 필요.
이게 미끄러워. 참기름 바위야.
가면 되지 뭘 이게 밧줄까지 깔아. 하면서 밧줄을 쓰면서 가고 있지 내가.
산바우는 여기서 왼쪽으로 직진으로 자운암능선을 계속 따라서 가면 연주대로 이어집니다. 마지막에 살짝 가파른데 조금만 내려가면 평지가 나와서 산바우 도착! 이 바위가 크랙선이 정말 많고 길이가 진짜 높아요.
응. 응.
오버행이 많고 jamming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또 재밌게 등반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느낌이 어때? 바위 느낌이.
해봐야지.
확보해.
이호석 씨가 선택한 장비는 스카르파의 제너레이터. 자, 여기요. 둘이서 왔기 때문에 등반 모습은 찍을 수 없습니다. 그러므로 안녕.
왜 찍으면 안 돼? 못 찍어?
어떻게 찍어요?
그런가?
그러니까 헬멧에 붙이는 그런 거 갖고 와야 되는데. 이렇게 손에 피도 나고 이렇게 몸에 생채기도 만들면서 재밌었습니다. 오후 네 시 하산을 시작합니다. 운동화 끈은 다시 재정비하고. 아, 좋다. 오빠, 우리 여기서 클로징 멘트 하자.
네.
오늘은 관악산 산바우암장을 어, 자운암 능선을 따라서 한번 가봤습니다.
지니트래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다음에 또 뭐 있어?
댓글.
댓글 해주세요.
서울대 안녕.
서울대 주차비 다섯 시간에 만 육천 원.
서울대 만 육천 원, 우린 경차 할인 팔천 원.